오늘은 제가 여기 어반데일 Sunday 마켓에 와봤습니다. 되게 저렴하고 좋다고 들어서 와봤는데 엄청 크네요. 엄청 커. 가격도 진짜 싸고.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볼, 미니 도넛, 핫도그. 여기가 뉴질랜드 서쪽인데 서쪽은 아무래도 어 뭐야 저기 퍼시픽 인종이 많이 살거든요. 확실히 동네마다 좀 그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엄청 커. 너무 커서 길을 잃어버릴 것 같아. 너무 크다. 저쪽은 일단 포기하고 이쪽으로 가볼까? 아, 이쪽으로 갔다가 아, 저기 끝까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물건을 파는 것 같아서 식자재가 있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음, 고구마, 고구마 엄청 싸네.
Yeah, you're gonna look.
야채를 여기서 좀 사볼까? 고구마랑 어, 양배추가 엄청.
어, 부추가 싸네. 킬로당 오 점 구구. 음, 오케이, 부추. 여기는 중국 야채를 많이 파네요. 여기가 보니까 다 cash로 결, 계산을 하는 것 같아서 여기 아까 cash out을 본 것 같아요. Cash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주차장 들어갈 때도 삼 불이라 해서 당황해서 다시 차를 돌렸거든요. 그래서 도로에 진입 주차를 하긴 했는데 cash만 되네, cash. Cash out 비용이 하는데 한 삼 불 정도 들었거든요. 그 정도 감안을 하고 후딱후딱 물건을, 좋은 물건을 사보겠습니다. 부추가 싱싱해서 담아보겠습니다. 싱싱한 부추가 지금 가격이 장난. 이거를 들고 가면 되려나? 예.
How much is Gao Uh, you quite
How much? Two dollar?
Oh, yeah, a dollar ninety.
아,
Oh, did you want me to make it two dollars?
yeah. Yes, please. 진짜 싸네. 방금 이십 달러를 썼는데 부추는 이 달러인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주머니에 넣었는데 좀 이상해서 다시 보니 십이 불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돈을 더 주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저도 아무 생각 없는데 그냥 이렇게 잔돈 계산이 잘 안 되니까 넣었었는데 정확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네, 바로 옆집 더 싸네. 어머, 보면 안 돼. 어머. 무가 한 개 일 불이야. 왜 이렇게 싸? Oh my god. 진짜 싼데? 파는 얼마야?
뭐 키로에 십이 불 적혀있으니까 얼마나인지 모르겠네. 백 그램에 일 불? 백 그램에 일 불. 어차피 leek을 먹을 거니까 시금치, 아, 야채를. 쿠마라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응, 쿠마라. 쿠마라도 담아보겠습니다. 키로에 삼 불, 일 킬로그램. 길쭉길쭉한 게 먹기 좋더라고요. 삶기도 좋고. 아, 여긴가? How much is that?
In a second. three thirty?
Three?
three thirty.
아, 오케이.
啊，凉皮七块，超市卖十二。
어, 두부가 일 불이야. 두부 마트 가면 사 불 정도 하거든요. 조금 적긴 한데 그래도 두부를 사야지.
给你三个来，你要四个这个哈，两块这个。我的老的要几个？
예. 예, two please.
One second.
Yeah. 아, two? Yeah. Thank you.
这是那边的。
어, 이런 분위기인 줄 모르고 그냥 일반 마켓 생각하고 그냥 이게 작은 가방 하나 가져왔는데 다음에는 가족이 다 같이 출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야채가 엄청 싸. 우와, 커다란 무, 커다란 무가 두 개 사 불. 어, 많이 사지를 못하겠어. 일 점 오 불? 두 개 이 불. <gasps> 한 개 일 불인데. 어. 어, 잘 샀다. 여기 쿠마라가 키로에 육 불이야. 저는 키로에 이 불, 삼 불? 이따 마지막에 오이도 사가야 되고, 오이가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새벽 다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더라고요. 사, 그래서 사람이 지금 엄청, 지금 한 여덟 시 넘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한 개 삼 불? 포도? 음, 이 포, 마트 포도 비싼데. 근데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포도를 하나에 삼 불? 오케이. 포도 두 개 삼 불. 저렴. 아, 아, 포도 두 개 오 불. 보자. 만두피 사야 되는데. Dumpling. 만두피. Dumpling pastry. Yes, six dollar.
Yeah.
No, I just put it in my. Yeah, Thank you.
Okay, okay, okay. Thank you.
손이 지금 너무 무거워져가지고. 가져가자. 빨리 집에도 가야 되는데 반도 못 본 것 같아 지금. 아, 아쉽다. 지금 아까 사십 불 바꿨는데 거의 이십 불 쓴 것 같아요. 이십 불. 맞아, 일 불 남았어. 이십 불 남았고 일 불 남았어. 자, 이렇게 반만 보고. 오늘은 이제 한 반 정도만 돌아보고 대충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으니까 다음에 애들 데리고 와야겠어요. 이제 제가 두 손이 지금 가득하거든요. 두 손이 지금 가득해가지고 일단 카메라를 끄고 막바지 쇼핑을 하고 얼른 집으로 가겠습니다. 엄청 오는 길에 또 이 뭐야 딸기, 신선한 딸기 네 팩에 십 불. 그 다음 아까 산 포도 두 팩에 오 불 하고 부추 만두피, 아까 부추 만두피, 두부, 쿠마라 다 해서 총 아, 지금 십 불 남았거든요. 아까 사십 불에서 이거 다 하는데 삼십 불 썼어요. 진짜 가격 좋은 것 같아. 특히 딸기가 네 팩에 십 불이야.
하고 일 불 더 남았네요. 일 불. 혹시 이 여기 어반데일 Sunday 마켓에 이제 가실 분은 꼭 챙겨가야 될 게 두 가지예요. Cash랑 그 끌고 다니는 캐리어 장바구니. 캐리어 장바구니 없으시면 장바구니 여러 개 들고 가시면 되시긴 하세요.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